그렇지. 와, 애들 왜 이렇게 잘, 잘극복하니 오, 야, 너 니들 왜 그래? 네? Death, she ran that she ran for the slightest lapse in concentration. Somebody help me. Hmm... 참고로 별에서 온 존재는 체력이 45% 이하로 내려가면 존 ㄴ 세지니까 반드시 숙지하도록 하자! 이렇게 있나요? <laughs> 그렇지. 와, 애들왜 이렇게 잘잘 극복하니? 잘, 막사 쳐야 되는데. 개새끼야! 오! 야, 너 니들 왜 그래! 끝내야 돼. 아, 시발 1 뭐야? 실화야? 잡아야 돼, 잡아야 돼. 1뎀은 좀 오버하지 않나요? 나, 이제 트루 테스트. 뭔가 걸어야 돼. 그렇지? 이겼다. 나이프. 이딴 게 무서워. 오케이, 이겼다. 니들 아니, 오케이, 이겼냐? <laughs> 대박이네. The great ruins and whatever secrets they hold. Oh. Tundeo? Tabagine? Sanch. Years. Okay,